뭐야 지금? <laughs>
뭐야 이게 뭐야? 하필 여기서 녹화를 해.
아, 오니까 여기네.
단무지 있는데.
아, 제가 승리한 흔적입니다. 승리의 흔적이야.
아, 예. 모욕.
예. 제가 오늘 낙법할 겁니다.
에! 안 합니다.
왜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어? 잘 안 해! <laughs> 네, 이거 할 겁니다.
그래서요. 뭔데?
근데 내가 재밌는 걸 하나 알고 있단 말이야. 초고속 낙하라고 들어봤습니까?
초고속 카메라는 알아요.
<laughs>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낙하를 할 수가 있거든, 마크에서. 그걸로 낙법 한번 해보자. 재밌을 거야 분명히. 자, 여기다가 물을 가득 담아두고, 예. 이거 여기 스폰 포인트를 찍어. 자, 이제 설정을 합니다. 이제 낙하가 굉장히 빠를 거예요.
뭐야? 이거 그거 알죠? 이거 왜 트램펄린 딱 엄청 뛰다가 이제 내려와가지고 점프를 뛸 때 그 느낌.
뭔지 모르겠는데, 아, 한번 해보시죠. 떨어져봐. 예! 뭐야? 어떻게 살았냐?
예!
예! 뭐야, 이거 의외로 쉬운데?
뭐야, 완전 쉽잖아. 뭐 하는 거야?
<laughs> 뭐야, 이거 생각보다 쉽잖아. 제가 더 빠르게 떨어지게 해봤거든요.
에?
이번엔 좀 어렵지 않을까? 떨어져봐. 우와, 겁나 빨리 떨어져. 우와, 오, 근데 살았어. 뭐야? 뭐 거의 총알이야? 피용 하고 떨어지는데? 우와, 뭐? 이거 안 죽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뭐야, 안 죽잖아 이거.
뭐야, 왜 안 죽어?
<laughs> 뭐야, 떨어지기는 겁나 빨리 떨어지면서 퓨!
아, 뭐야?
뭐야, 겁나 멋있어.
아니, 나 성공한 줄 알고 더 겁나 잘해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야?
<laughs> 뭐야, 그냥 안 죽는 거였잖아.
안 죽는 거잖아 그냥.
<laughs> 이거 아닌데 이거. 야, 근데 빨리 떨어지긴 한다.
자이로 드롭이야 이거.
우와, 뭐야, 방금 없어졌어 운터. 오케이, 생각을 좀 바꿔봅시다.
아,
안 죽는 줄 몰랐네. 아, 컨텐츠 바꿈, 컨텐츠 바꿈.
뭐야, 바꾸는 거야? 즉석에서?
저기 레버 보입니까?
잠깐 보세요.
저 당기기 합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전 쉽지 저것도.
오케이. 먼저 한번 출발해보시죠. <laughs> 내가 한번 해볼게.
아, 이건, 아, 해봐.
우와, 야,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잖아.
이거 안 돼 이거.
<laughs>
운터의 연타 실력을 믿어.
되냐? 짠! 짠! 우와! 없어져. 레버가 그냥 없어지네. 아, 이 레버가 텔레포트 하는 거야, 이거.
짠! 뭐야? 운터 선수 B B 내려갑니다.
삐, 삐.
B B.
<laughs> 저기가 바닥에 닿는 데까지 1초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자, 마플 자이로 드롭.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당겼어, 당겼어, 당겼어!
뭐야, 당겼네?
<laughs> 야, 당겼다!
어떻게 당겼냐?
<laughs> 모른다!
연타했냐?
그냥 한번 누르니까 당겨졌다.
이걸?
아, 멋있네, 이거. 이왕 이거 재밌는데, 저희 한 Y좌표 한 2000까지 올라가 봅시다.
네.
가자! 2000!
떨어지고 있는 거야?
떨어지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2000은 높구나.
뭐야, 생각보다 안 빠르잖아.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안 빨라서 당황했어.
2층에서 떨어지니까. 네?
제가 레버 켰으니까 운터가 이제 레버 끄시죠.
제가 레버 꺼도록 하겠습니다. 껐습니다. 오, 오, 이, 이, 이.
<laughs>